2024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아침부터 이 송도 상가번영회하고 시민경찰연합회가 주최하는 떡국 나누는 행사가 있다 그래서 이 송도 여기 주차장 앞에 왔습니다. 벌써 많은 분들이 맛있게 드시고 계시네요. 새해 처음부터 아주 좋은 일이 많을 것 같습니다. 훈훈한 정이 느껴집니다. 아유, 좀 건강 괜찮으시죠? 네. <laughs> 하여튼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예, 예. <laughs>
내가 유봉수 씨한테 교육을 얼마나 시켰는가.
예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예, 문충운, 안녕. 아, 예, 안녕하십니까. 문충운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아, 예, 예, 저희 아버님이. 아이고, 예, 고맙습니다. 한 번만 더 해주십시오. <laughs> 안녕하십니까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예, 안녕하십니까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예. 아, 예. 어이구, 어이구, 맨발로 지금 안 추우십니까?
맨발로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.
예.
그럼 이거는 어느 동네 국민임 나오노?
포항 남구 국회의원 나옵니다.
아.
예, 예. 안녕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
밥 먹었어? 나은이 떡국 먹었어?
어? 아, 아침에 일찍 일어났네.
나은이 장난감 이모가 사줬는데.
일찍 날인데. 하나, 둘, 셋. 화이팅! 여기 송도 사십니까? 바로 옆에. 아이고, 좋은 데 사십니다. 이거 늘 바다 좋은 데 보시고. <laughs>